이월 이십일 사순절 넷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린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성령님에 이끌린 구세주의 삶, 과연 어떻게 시작되어야 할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곧바로 하나님의 아들다운 능력이 나타나고 그에 걸맞게 사람들의 열광과 지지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령은 전혀 다른 곳으로 이끄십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홀로 사십 일간 금식하게 하셨습니다. 하루하루 금식하는 동안 예수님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추운 척박한 광야에서 처음에는 그저 견딜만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육신이 약해지면서 나중에는 고통이 극심했을 것입니다. 몸뿐 아니라 정신력까지 허물어지는 그 순간 마귀가 나타나 예수님께 속삭입니다.
배고픈 이에게 돌들로 빵이 되게 하라고 솔깃한 제안을 합니다. 거절당하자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세운 뒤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보호할 것이니 뛰어내리라고 제안합니다. 이 역시 통하지 않자 마지막으로 세계의 화려한 문명을 보여주며 자신에게 절하면 이 모든 영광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예수님은 기진맥진한 상태였지만 달콤한 제안 뒤에 숨은 마귀의 흑심을 알아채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유혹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 하시고, 두 번째 유혹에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시며, 마지막 세 번째 유혹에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하시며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귀에게 외친 이 세 가지 말씀을 우리는 그동안 별개의 말씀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잘 들여다보면 이 세 말씀에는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끔찍한 굶주림 속에서도 먹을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고 세상의 영화 대신에 하나님의 뜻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배받기에 합당한 분임을 선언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어떤 제안을 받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집중했기 때문에 마귀의 잘못된 제안을 단호하게 물리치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하나님의 것인지 마귀의 것인지 좀처럼 구분할 수 없는 속삭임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누구의 것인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그 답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길을 선택하십시오. 요즘 여러분들의 가장 고민스러운 선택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라기는 이제 여러분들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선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당장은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 하나님께서 험한 세상 가운데 늘 승리하도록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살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인지 마귀의 음성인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명확한 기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는 길을 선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